오늘의 주식매매 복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SH에너지화학, 흥구석유, 롯데지주우 종목을 매매하였으며 차트를 보면서 매수 및 매도 자리를 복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수익률은 삼 점 삼칠 퍼센트이며 수익금액은 사십만 육천칠백 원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복기 종목은 SH에너지화학입니다. 제가 엊그제 SH에너지화학 종목 영상을 하나 올렸었는데요. 오늘 장의 시가가 좀 중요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제가 시가에 따라서 매수 타점을 어, 좀 선택을 해본다고 했었는데, 영상에서는 매수 타점을 아마 천백 원 정도의 매수 타점을 잡았을 거예요. 근데 이제 오늘 시가가 급상승을 하면서 주가가 좀 올라갔기 때문에 어, 천백 원까지는 기다리지 않았고, 이제 주가가 올라간 상태에서 추가적인 어, 양봉 매수를 제가 했는데요. 저는 한 천이백오십 원 정도, 천이백오십오 원 정도의 매수를 하였습니다. 제가 매수하고 매도 타점을 이렇게 표시를 해놨는데요. 수익률은 약 한 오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났는데, 역시 제가 매도를 하니까 어, 주가가 좀 더 많이 상승을 하는 이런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일단 수익을 한 오 퍼센트 정도 냈는데 뭐 좀 더 주가가 오르니까 상당히 좀 배가 좀 아프네요. 오늘 이렇게 화학 관련, 정유화학 관련 주가 오르는 이유가 미국하고 이란 관련해서 지금 어, 관계가 좀 좋지 않죠. 그래서 뭐 이란이 또 오늘 핵협정인가 그거를 뭐 탈퇴하겠다 뭐 이런 뉴스도 나고, 어, 국제정세가 좀 안 좋기 때문에 지금 코스피, 코스닥이 시장이 굉장히 좀 안 좋습니다. 어, 코스피가 한 일 퍼센트 정도 빠지고 코스닥이 지금 이 점 이 퍼센트 정도 하락을 한 상황이라서 다른 종목들은 어, 대부분의 종목들이 많이 하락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어, 관련주, 어, 정유화학 관련주들만 지금 급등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그래서 이제 정유 관련주 중에 대장으로 오늘 본 것은 이제 흥구석유예요. 흥구석유가 오늘 상한가를 갔는데, 흥구석유도 제가 이제 매수를 했는데 해당 종목은 수익을 많이 못 냈고, SH에너지화학을 이동주라 생각해서 어, 흥구석유를 보면서 매-, 같이 매수를 했는데, 오히려 좀 이게 좀 더, 어, 상승폭이 더 커서 SH에너지화학은 좀 더, 어, 수익을 좀 냈던 것 같습니다.
지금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 되는데 이제 주가가 어, 많이 올라왔어요. 지금 여기서 보시면은, 어, 바닥 어제 오늘 이틀간 주가가 쏘면서 상승폭이 지금 한 사십 퍼센트가량 되기 때문에 어, 좀 굉장히 좀 너무 높은 위치죠. 지금 이제 여기서 뭐 상한가 따라잡기라든지, 어, 지금 이제, 어, 불타는 기둥 내에서 잘못 매수가 들어가면, 어, 막바로 손실이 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이제 항상 그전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이렇게 양봉 매수는 시가, 그러니까 오전 장이 열리고 나서 삼십 분이나 한 시간 이내에, 늦어도 한 시간, 빠르면은 뭐 십 분이나 삼십 분 이내에 매수를 하셔서 올라갈 때 같이 올라타서 수익을 조금 더 내고 나오셔야지, 지금은 좀 들어가기가 지금 시간에, 지금 한 시 십육 분인데 지금 시간에 들어가기에는 굉장히 좀 부담스러운 그런 자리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오늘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원래 천백십 원 정도 이제 요 자리에서 매수를 하려고 기다리려고 마음을 어제까지 먹었죠. 오늘 아침 이제 장을 볼 때, 어, 시장가에 이제 시가 호가를 보고 있었는데, 어, 이미 뭐 급등을 하면서 흥구석유는 한 이십삼 퍼센트를 쏘고 SH에너지화학은 한 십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하더라고요. 오늘 시가가 한 구 점 칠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는데, 그래서 좀 째려보고 있다가, 아, 요거는 좀 천백 원까지 내려오기는 희박할 것 같고, 어, 뭐 이 차 매수를 하나 한 있더라도 일단 달리는 말에 한번 올라타자라고 해서, 어, SH에너지화학을 거의 이제 시작하자마자 한 일, 이 분, 뭐 삼, 사 분 내로 이렇게 매수를 했습니다. 천이백오십오 원에 매수를 했고, 매수를 하자마자 바로 조금씩 눌림을 주면서, 눌림을 주는 자리가 요런 자리죠. 뭐 요런 자리에서 눌림을 살짝 줬다가, 어, 뭐 이렇게 주가가 올라갔는데, 일단 항상 수익이 나면은, 어, 결과론적인 후행 차트를 볼 수밖에 없어요. 일단 여기서 매수를 해서, 어, 여기서 매도를 했기 때문에 성공을 한 케이스고, 여기서 매수를 했다가 이미 매수를 한 가격도, 어, 약 플러스 십 퍼센트 정도에서 매수를 했기 때문에 잘못하면 그냥, 어, 손실이 쭉 날 수도 있어서 저는 천백십 원 정도의 이 차 매수를 예상하면 상태에서 매수를 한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해당 종목 좀 이렇게, 어, 달리는 올라, 달리는 말에 좀 잘 올라타서, 어, 수익을 좀 냈지만 매도가 굉장히 좀 아쉬운 그런 매매였다. 매도를 너무 좀 빨리 올라갈 때 너무 빨리 했고, 여기 한번 찍고 떨어졌을 때, 음, 조금 더 버티면서 이제 여기 천사백 원 정도 자리에서 매도를 했으면 좀 좋았을 텐데, 항상 저는 문제점이 매도 시점이 너무, 어, 매도가 너무 저를 못하게 하고 이게 자꾸 복귀를 하더라도 어, 습관적으로 좀 이렇게 잘 고쳐지지 않는 그런 모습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SH에너지화학의 그 매매 복귀를 정리를 한번 해보자면, 정리를 해보면 금요일 상승으로 오늘 시초가가 굉장히 중요했다. 어, 보합 또는 하락으로 출발을 하였으면은 이제 천백십 원짜리, 네, 이 자리가 매수 타점이 되었겠지만 시가의 갭을 이미 십 퍼센트 이상 띄우고 올라갔기 때문에, 어, 달리는 말에 좀 올라탈 수 있었고, 그리고 흥구석유라는 대장주가 이미 이십삼 퍼센트를 찍고 상한가를 갈 그럴 분이었기 때문에, 음, 이 SH에너지화학을, 어, 흥구석유를 보면서 같이 들어갈 수 있었다. 그리고 데이 트레이딩 개념으로 플러스 한 오 퍼센트 정도에서, 어, 적절한 수익에 실현을 하였으나, 어, 매도가 좀 너무 금액을 보고 매도를 한 부분이 굉장히 좀 아쉽고, 어, 반성을 해야 될 부분이다. 그리고 현재 위치에서 다시 재매수하기는 굉장히 자리가 높다. 지금 이미 이십오 점 칠팔 퍼센트인데 뭐 상한가를 예상을 하면서 지금, 어, 시장가에 매수를 하는 거는 굉장히 어리석은 짓입니다. 음, 그렇게 매수를 하시면 안 되고, 항상, 어, 달리는 말에 올라타는 것은, 어, 장이 시작할 때 아침에, 어, 한 오 분에서 한 십 분 내외에 반짝반짝 할 때 그, 어, 십 퍼센트 이내에서 바로 올라타시는 경우가 좀 수익을 낼 수 있는 확률이 좀 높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이렇게 해서 오늘 SH에너지화학에 대한 매매 복귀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오늘 두 번째 종목인 흥구석유입니다. 흥구석유는 이미 상한가에 들어갔고요. 해당 종목은 시가를 이십삼 퍼센트를 띄우면서 시작을 했기 때문에 단연 흥구석유가 오늘, 어, 시장의 주도주이면서 대장주였습니다. 어제 금요일 날도 이렇게 상한가를 치고 오늘도 상한가를 쳤기 때문에 거의 이틀 만에 한 육십 퍼센트 정도 주가가 상승을 한 상황이에요. 굉장히 주가가 많이 올랐죠. 어쨌든 뭐 미국과 이란에 대한 그 이슈가 있기 때문에, 어, 해당 종목이 석유 쪽, 석유화학 쪽이 이제 뭐 석유값이 급등을 할 것이다, 뭐 이런 예상과 뭐 그런 뉴스 때문에 같이 상한가를 때렸는데, 지금 오늘 이제 해당 종목 시가에 제가 매수를 했어요. 지금 구천육십 원에 제가 매수를 했는데 이미 너무 올라간 상황에서 매수를 했고, 상한가를, 어, 시초가에 빨리 갈 것이라고 예상을 하면서 들어왔는데 거의 이제 장 오후장에 상한가를 들어갔어요. 이제 지지부진하면서, 어, 저 굉장히 이제 손절을 언제 할까 손절만 바라보고 있었던 그런 상황인데, 너무 높이 샀기 때문에 그런 불안감도 너무 컸고, 혹시라도 상한가를 못 가면 어떨까 하면서 마이너스 삼 퍼센트 정도의 손절을 기다리면서 계속 매도를 하고, 매도를 준비하고 있어가지고 약간 이제 수익권이 올라오면서 빨간색이 이제 수익이 날 때 그냥 미련 없이 팔았는데, 처음에는 제가 이제 이 구천사백이십 원 여기 상한가 자리에다가 매도를 걸어 놨었는데, 아, 여기 안 오더라고요. 그래서 안 와서 좀 기다리고 있다가 이제 점심 먹을 때쯤에 해가지고 딱 올라가길래 한 구천이백 원에 그냥 딱 걸어놨는데, 뭐 문자가 와서 보니까 어느 언제가 체결이 됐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게 좀 상한가까지 애초에 처음에 했던 걸 좀 기다릴걸, 어, 좀 되게 아쉽고, 항상 제가 팔면 날아가고 누구나 다 그렇겠지만 내가 팔면 날아가고 내가 팔지 않으면 날아가지 않더라. 뭐 이런, 어, 머피의 법칙이 오늘도 적용을 한 것 같습니다. 아무튼 좀 이렇게 제가 팔고 나서 상한가 가니까 굉장히 좀 배가 아프고요. 오늘 상을 갔기 때문에 내일도 시가가 좀 많이 띄우긴 할 텐데 또 모르죠. 또 어느 정도 내일 이제 이미 육십 퍼센트까지 올라갔기 때문에 내일 장이 올라갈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저는 뭐 약수익이지만, 어, 일단 뭐 매도를 하고 나왔습니다. 좀 굉장히 좀 아쉬운 종목이고 이미 뭐 시초가가 높은 상태에서 이십삼 퍼센트 이상 올라갔을 때 매수를 했기 때문에, 어, 굉장히 쫄깃쫄깃하면서, 어, 좀 걱정도 많이 했던 그런 종목입니다. 제가 사고 나서 한 뭐 한 두 시간 넘게 주가가 가지 않았어요. 그래서 손실이었다가 뭐 잠깐 플러스 났다가 손실이었다가 뭐 이래가지고 그냥, 음, 약수익권 나왔을 때 미련 없이, 어, 던지고 나왔습니다. 흥구석유 이미, 어, 어제 오늘 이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다 올랐기 때문에 이틀간에 양 이 일간 한 육십 퍼센트 올라서, 음, 좀 요런 전에도 이렇게 상한가 이틀 띄우고 나서 거의 한 달 동안 주가 이렇게 빼잖아요. 그래서 요런 경우가 생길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미련 없이 나왔고, 지금 흥구석유를 사시는 거는, 어, 굉장히 무모한, 어, 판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요렇게 뭐 흥구석유도 잠깐, 어, 발을 들고 발만 들, 들었다가 바로 뺀 그런 케이스입니다. 요거는 뭐 분봉상이나 일봉상에서 뭐 차트 분석을 할 그럴 부분은 없을 것 같고요. 일단 이렇게 상승의 폭이 힘이 세고 지금 상한가를 갔기 때문에 이 상이 풀리게 되면은, 어, 좀 매도 물량이 쏟아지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어쨌든, 어, 매수를 하면서 항상 느끼는 것은 시장, 시장의 주도주, 주도주 위주로 매수를 해야 되고, 데이 트레이딩 개념으로 하게 되면은 이런 거래 대금이나 거래량을 보면서 꼭 체크를 하시면서 이슈가 있는 이런 대장주들을 매매를 해야 된다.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이렇게 해서 흥구석유에 대한 매매 복귀를, 어, 하였습니다. 네, 오늘 매매 복귀 마지막 종목인 롯데지주 우선주입니다. 롯데지주 우선주 같은 경우는 십이월 십육일 날 이렇게 상한가를 난데없이 간 다음에 조정을 주면서 또 한 삼 일 만에 또 한 이십팔 퍼센트 뭐 주가를 굉장히 많이 흔들면서, 어, 시장에 관심을 많이 받았는데요. 거래량도 이렇게 급등을 많이 했었죠. 그러면서 이제 십이월 달에 제가 롯데지주 우선주를 단타를 몇 번 하면서 해당 종목에 대한 종목 분석도 했었는데, 음, 그 당시에 제가 이제 매수를 걸어놨던 것이 오늘 체결이 되었습니다. 그 매수 기능에 보면은 스탑 로스라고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그 엠티에스나 에이치티에스를 켜보시면 자동 매수 기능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어, 당일 매수하는 거 이외에 종목들을 좀 자동 매수를 걸어 놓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매일매일 보지 않더라도 제가 이제 한 달 정도 기간을 설정하고 매수를 걸어 놓게 되면은 해당 가격에 그 종목이 오게 될 때, 어, 나도 모르게 자동으로 매수가 되는 그런 기능입니다. 어, 해당 종목이 좀 익숙지 않거나 잘 모르시는 분은, 어, 저는 이제 키움증권을 쓰는데 키움증권에 물어보시면, 아니면은 이제 인터넷에 검색하시게 되면은 자동 매수 기능이라고 검색하시면 나옵니다. 그래서 그 기능을 저는 사용을 했고, 오늘, 어, 그 기능으로 통해서 매수가 되었고 약수익으로 매도를 치고 나왔습니다. 일단 그래서 이렇게 십이월 달에 이런 상승을 보여주면서 시장에 관심을 받게 되었고, 저도 롯데지주 우선주를 단타를 몇 번 들어갔었고 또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분봉상에 보면은 당시에 제가 이렇게 줄을 쳐놓고, 어, 매물을 했던 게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여기 그때 영상도 보시면 알겠지만은 이제 오만 육천 칠백 원에서 오만 오천삼백 원 요 네모박스 그어진 구간, 요 구간에서 매수를 하면은 수익을 낼 수 있을 것 같다, 그렇게 안내 영상을 드렸고, 그게 이제 들어갔던 부분이 근거가 되는 게 여기 지지받는 요 라인이거든요. 그래서 주가가 이렇게 상승을 했을 때 여기 지지를 받잖아요. 지지를 받고 딱 이렇게 올라가기 때문에 이런 지지가 받는 부분은 굉장히 근거가 높은 그런 저항 구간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매수를 한다라고 하면 단기적인 수익은 충분히 볼 수 있겠다, 이런 판단을 했었고, 오늘, 어, 그 지점에 딱 매수가 되었습니다. 장 초반에 제가 매수가 됐어요. 오전에. 이제 오늘 이제 일월 육일 요 장 초반인데요. 장 초반 여기서 이제 매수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매수가가 오만 육천이백 원이거든요. 오만 육천이백 원에 제가 매수를 했습니다. 네, 장 초반에 이렇게 오만 육천이백 원에 요 자리에서 매수를 하여서, 어, 반등이 바로 나와서 오만 칠천육백 원, 오늘 최고가가 오만 칠천칠백 원인데요. 네, 오만 칠천육백 원에 전량 매도 처리를 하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일 점 삼칠 퍼센트의 수익을 냈는데, 뭐 수익폭은 크진 않지만 그래도 이제, 어, 제가 이제 오만 육천이백 원에 오늘 매수를 한 것은 기존에 이제 이 자리에 오면은 되겠다라고 자동 로스, 자동 매수를 걸어놔서 자동으로 매수가 된 부분이었고, 매도가 된 것은 그냥 이제 여기 저항 부근 보시죠. 요 저항 부근이 있기 때문에 이 저항 부근에서 어느 정도 이제 맞고선 떨어질 것이다 예상을 해서 자동으로 이제 매수 처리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어, 해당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기존의 시나리오대로 요 부분에서 매수를 해서 괜찮은 수익을 보았는데, 아무래도 이제 이 종목은 롯데 관련 종목들의 뉴스가 아직 안 나기 때문에 그런 뉴스가 좀 나게 되면은 좀 더 상승을 할 수 있지만, 지금 장이 전체적으로 안 좋아서 어, 또한 데이 트레이딩 개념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뭐 한 일 점 삼 퍼센트 정도의 그냥 적당한 수익으로 매도 처리를 하였습니다. 항상 이것도 좀 매도가 좀 아쉽긴 한데, 그냥 차트상에서 봤을 때는 매도의 자리는 한 육만 원 정도 매도 자리가 돼요. 그래서 이 정도까지 기다려도 충분히 좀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종목일 수도 있지만, 지금 전체적인 코스피랑 코스닥 시장이 많이 무너지고 있기 때문에, 어, 최대한 현금 매수를 하기 위해서, 어, 일단 수익이 났을 때 매도 처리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반등이 나오는, 네, 요런 반등의 파동을 먹고, 어, 나왔습니다. 뭐 지금 현재는 다시 이제 주가가 좀 빠-, 빠진 그런 상황인데, 음, 좀 오전에 최대한 요것도 이제 오전에 제가 매수를, 어, 오늘 이제 시작하고 나서 아홉 시 한 십 분 이렇게 샀잖아요. 그래서 매수를 오전 중에만 매수를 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며, 오후장에는 이렇게 장이 안 좋을 때는 오후장에는 관망하시는 것을, 어, 좀 추천드립니다. 어, 웬만하면 이제 오전에만 매수를 하시고, 특히 데이 트레이딩이나 급등주 위주의 매수를 하시게 된다고 하면은 오전에만 매수를 하시고 오후에는 관망하시면서 내일 매수할 종목들을, 어, 차라리 분석하시는 게 좀 더 현명한 투자 방법이지 않을까라고 저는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롯데지주 같은 경우는 이제 기존에, 어, 매수를 걸어놨던 그 자리에서 자동으로 매수가 체결되었고, 매도의 부분은, 어, 제가 좀 그 금액을 보고서 매도를 했는데 결과론적으로는 매도는 좀 잘한 것 같네요. 좀 더 갖고 있었다고 했으면 뭐 수익 본 것을 다 반납할 수 있었는데 적당한 수익에, 어, 만족하면서 매도를 하고 나왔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총 세 가지 종목에 대한 해당 영상을, 어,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쨌든 뭐 데이 트레이딩에서 가장, 가장 중요한 것은 수익을 줄 때 팔아야 되는 것이고, 또 시장의 주도주, 특히 대장주를 사야 되는 것이고, 어, 또 너무, 어, 타점을 보면서 눌림목, 눌림목 매매를 하기보다도 또 올라가는, 어, 달리는 말에 올라타는 것도 하나의 기술 스킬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항상, 어, 스킬이라든지, 어, 뭐 기법은 딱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그 유동성에 있어서 그 시, 그 시가라든지 뭐 종목에 대한 변화에 따라서 조금씩 유동성을 발휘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좀 참고를 하시면서 주식 투자를, 어, 현명하게 하시면서 항상 수익 내시는 그런 투자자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Tell me pretty lies, look me in the face. Tell me that you love me, even if it's fake.